그 스토리텔링을 하는 이제 이야기꾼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세 번째는 이야기의 맛과 짜릿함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제 이야기꾼을 길러내는 수업을 맡고 있는 김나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야기를 재미있게 쓴다 이렇게 이제 하실 때 중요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이 스토리와 플롯의 개념입니다. 이야기, 이 스토리는 어떤 이제 사실이나 사물에 대해서 이제 현상에 대해서 일정한 줄거리를 가지고 하는 말이나 글을 이제 모두 이야기라고 부릅니다. 뭐 신화, 전설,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야기죠. 근데 이제 이야기는 주로 이제 시간 순서대로에 따라서 짜입니다. 옛날에 옛날에 누가 있었는데요. 이 할머니가 무슨 일을 만나가지고요. 어떤 일을 당했는데 호랑이가 나타나서 떡을 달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이야기가 쭉 연결된 것을 주로 이제 스토리라고, 이야기라고 부르고요. 플롯은 이것과는 조금 다르게 굳이 이제 시간 순서가 아니어도 사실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를 좀 나열하면 재미가 없어지는 측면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배치하면 재미있을까를 이제 궁리를 하면서 여기저기 이제 배열을 막 바꿔보고 그러는 것을 이제 플롯을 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추리소설 읽어보시면 맨 첫 장면에, 첫 장에 난데없이 뜬금없이 무슨 사건이 막 일어날 조짐이라든지 막 누가 막 쫓기는 장면부터 난데없이 확 등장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슨 사건이 벌어지기 직전에 탁 끝납니다. 그러면은 그 독자들이 이걸 읽고 뭐지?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지? 이런 이제 궁금증을 갖게 돼요. 근데 사실은 요 맨 첫 장면은 이 이야기 책에서 뒷부분하고도 연결되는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근데 어때요? 작가가 마치 시식, 이제 마트에서 시식을 하듯이 이 이야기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부분을 맨 앞에 빼놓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야기를 어디다 배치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궁리하는 것이 플롯입니다. 이제 숨이 막힌 도베르만이라는 이제 사냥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집에 돌아와 보니까 이제 시장을 갔다가 막 집에 돌아오니까 이제 이 도베르만이라는 무시무시한 개가 있어요. 주인한테는 이제 되게 충성스럽겠지만 얘가 막 숨을 헐떡헐떡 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개가 숨이 헐떡헐떡 거리고 있으면 어딜 데려가야 될까요? 동물병원에 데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를 받아봤더니 죽지는 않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주머니가 집에 이제 급히 시간 맞춰서 가야 되는 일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 돌아오자마자 갑자기 집에서 전화벨이 막 울렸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주머니가 이제 전화를 받았더니 그 수의사예요. 그 아까 개를 맡긴 그분이 갑자기 이제 그 어서 그 집에서 나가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머니 당황을 했지만 수의사가 이렇게까지 말하니까 나왔어요. 그랬더니 경찰관이 막 밖에 있는 거죠. 여러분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경찰관 오는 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러분 이제 플롯을 짜실 때 중요한 것은 정보를 아주 적절한 데 두는 것입니다. 어떤 건 숨기고요. 어떤 것은 이게 정보를 전해주는 순서를 정하고 어떤 걸 막 숨기는 거예요. 대뜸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이것을 이제 맨 끝에 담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수의사가 이제 이 아주머니가 가고 나서 걔 이제 숨이 막혔으니까 이제 기도를 받겠죠. 그래서 기도를 받는데 거기 이제 어떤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손가락? 근데 이제 왜 손가락이 있었을까요? 그래서 이제 수의사가 생각해 보기에 그 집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아주머니한테 그 집에서 나오라고 얘기한 거죠. 알고 보니까 이제 벽장 안에 그 도둑이 들어가 있었어요. 손을 이렇게 잡고 있는, 피를 흘리고 있는. 그래서 이 아주머니가 이제 시장을 보러 간 사이에 이제 그 도둑이 들어온 거고, 이제 도베르만이 그 이제 도둑을 이제 공격을 해서 이제 손가락을 훼손시켰는데 그게 이제 목에 걸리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요렇게 이제 이야기를 짜내는 거예요. 시간 순서가 아니라 이제 호기심을 자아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중요한 정보들을 뒤로 빼는 거죠. 여러분 추리소설에서 많이 보는 기법입니다. 근데 만약 이것을 시간 순서대로 이제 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 어떤 아주머니가 시장에 갔어요. 그런데 이제 집에 도베르만이 남겨졌어요. 근데 도둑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그 도둑이 들어오니까 도베르만이 도둑을 공격해서 손을 물었어요. 그런데 도둑이 이제 막 도망을 가려고 하는 순간에 아주머니가 등장을 했어요. 아주머니는 이제 숨이 막혀서 헐떡거리는 도베르만을 봤어요. 이게 시간 순서의 구성입니다. 근데 이제 정보가 이렇게 따박따박 시간 순서대로 다 주어지면 이야기의 긴장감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작가들이나 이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들은 이 정보를 교묘하게 잘 숨겨요. 안 가르쳐줘요. 그러면 이제 뒤까지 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삼각관계 이야기할 때 세 사람이 있으면 이 도대체 누구랑 사랑이 이어질지를 끝까지 모르게 막, 물론 주인공이랑 이어질 건 알고 있긴 하지만 그 이제 왔다 갔다 거리는 헷갈림, 갈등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 나가게 하는 힘을 만들어 주거든요. 추리소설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인이 누굴까? 처음부터 알려주면, 물론 그건 범죄 소설일 경우에는 처음부터 알려주기도 하지만 범인이 누구일까를 처음부터 알려주면 추리소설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정보를 어디에다 빼놓을 것인가, 이걸 어디다 배치할 것인가가 이제 플롯을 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플롯을 짤 때 이제 사건의 선택과 배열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건을 다 쓰면 되게 지루해져요. 이야기가 길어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제 적절하게 짤 수 있는 이제 시간 순서대로 먼저 여러분이 이야기를 쭉 쓰세요. 한번 머릿속으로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를 쭉 진행을 시키시고 요 중에서 몇 개의 사건만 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어떤 순서들을 배치하면 이야기가 재밌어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궁리하면 이제 플롯을 짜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이제 스토리는 이야기가 A, B, C, D의 이제 순서로 진행이 된다면 플롯은 뒤 이제 끝에서 두 번째인 C부터 먼저 빼주고, 이를테면은 그 다음에 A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A를 빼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B, D 순서로 이제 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이야기가 훨씬 더 재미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플롯을 잘 짜는 작가 중에 하나가 옆에 보시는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라는 작품을 쓴 작가죠. 그래서 보시면 어떤 이 현재하고 맞물려 가지고 현재하고 과거가 이렇게 맞물리고 편지가 오가고 서로 영향을 미치고 이런 이제 절묘한 플롯이 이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글을 쓰실 때는, 스토리를 만드실 때는 이 사건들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배열할 것인가, 그것을 잘 짜시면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롯이 뼈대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플롯이나 이제 이야기의 뼈대라는 건 균형을 찾기 위한 인간의 행위라고 합니다. 맨 처음에 여러분 이제 이야기 이제 세팅이라고 얘기했을 때 어떤 사람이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제 이야기가 출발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어떤 사건으로 이제 삶의 균형이 깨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그 균형을 되찾기 위해서 갖가지 이제 갈등과 적대자와 이제 맞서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자, 얘가 이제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어떤 도로시라는 아이가 이제 토토라는 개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와 살고 있었는데 집이 토네이도에 휘말려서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때요? 균형이 깨진 겁니다. 지금 평온한 일상에서 살던 어떤 소녀가 토네이도라는 재난을 만나가지고 얘의 삶의 균형이 깨져버립니다. 그럼 얘는 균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균형을 찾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막 동료들도 조력자도 만나고 막 서쪽 마녀랑 싸우기도 하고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균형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뭐 어떤 슬픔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사람의 마음속에 균형이 깨진 걸 수도 있어요. 전쟁도 그렇죠. 균형 깨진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원상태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요 깨진 균형 안에서 사람이 원상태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마음, 친했던 친구와 이를테면은 관계가 어그러지면 어때요? 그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이 균형을 찾는 이야기로 보시면 됩니다.
삼막 구조로 이제 구조를 정리할 수도 있어요. 플롯은 처음, 중간, 끝입니다. 좀 <laughs> 약간 허무할 정도로 간단하긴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제 시학이라는 이제 그 세계 최초로 이제 쓰여진 이제 스토리텔링에 대한 책이에요. 서사에 대한 책인데 거기서도 이렇게 이제 처음, 중간, 끝으로 나눠요. 쉽게 말하자면 이야기가 시작되는 도입부, 그 다음에 이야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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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중간부가 있고, 그 다음에 쭉 떨어지는 결말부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도입부, 중간부, 결말부 이 세 가지 삼막 중에 어떤 게 가장 긴가요? 예, 중간부가 제일 깁니다. 사건을 점점 키워가는 것이 굉장히 분량상 많이 차지를 합니다. 1대 3대 1입니다. 도입부 1, 그 다음에 중간부 3, 그 다음에 결말부 1. 사실은 결말부가 제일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도입부는 세팅을 하고 이야기를 점점점 꼭대기까지 굴려 올라갑니다. 이 포물선을 그리죠. 그 다음에 클라이막스에 이르러서 이야기가 훅 끝나는 것, 이것이 이제 결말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야기를 만드실 때 결말을 되도록이면 좀 짧게 쓰시고, 그 다음에 도입으로 세팅을 하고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점점점 굴려서 꼭대기까지 이르게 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면 이제 삼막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전반부에서는 인물과 배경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의 기본 지식을 알려주는 부분이에요. 이거 어디서 일어난 일이지? 언제 일어난 일이지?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하는 이야기지? 이런 것들을 이제 깔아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작품의 예를 하나 들었습니다. 밑에 이제 보시면 아가사 크리스티라는 이제 그 추리소설 작가가 쓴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라는 굉장히 유명한 추리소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이제 전반부는 이겁니다. 밑에 이제 기울인 글씨체로 쓰여 있어요. 인디언 섬에 초대받은 8명의 손님. 이게 배경입니다. 등장인물 8명의 손님이죠. 그 손님들을 시중드는 하인 부부가 있습니다. 배경하고 이제 인물 등장했습니다. 모두 10명이 이제 인디언 섬에 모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섬에 갇힙니다. 어떤 사건이 딱 시작이 됩니다. 중반부는 이제 이 인물들이 이제 사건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 것인가 그러면서 이야기가 막 굴러가며 주로 이제 사건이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에서는 이제 손님들이 하나씩 죽어가는 내용입니다. 너희들은 모두 이제 식사를 하는데 너희들은 모두 직간접적으로 누군가를 죽였다라는 이제 녹음 목소리가 들려오고 10개의 인디언 인형의 노래에 맞춰서 인물들이 하나씩 쓰러집니다. 그리고 이 인물들이 쓰러질 때마다 인디언 인형도 하나씩 없어져요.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없어지는 얘기가 이제 전개가 되고 후반부에서 이제 사건이 해결되는 얘기겠죠. 주로 이제 후반부는 작품의 주제가 많이 드러납니다. 작가의 메시지가 등장을 하죠.
이제 마지막에 이제 10명이 모두 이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그럼 이제 엄청난 미스테리인 게 도대체 누가 범인이라는 것이냐? 범인이 누구, 그러니까 모두 다 죽었다면 누가 범인일까라는 이제 궁금증. 그래서 이제 누군가 이제 나타나서 이 사건에 대해서 설명하고 해결하는 내용이 후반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직간접적으로 사람을 죽였지만 벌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한 작가의 어떤 비판의식이라는 주제도 후반부에 등장합니다. 한번 나중에 읽어보세요. 이제 범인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4막 구조가 있습니다. 뭐 3막을 이제 좀 쪼갠 것이 1막, 2막, 3막, 4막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기승전결이라고 하죠. 그래서 1막에서는 주인공이 어떤 것을 이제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을 이제 바라게 돼요. 결핍이 있고 이제 그것을 이제 해결하려는 어떤 주인공의 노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조금 바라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 PPT에서 오른쪽 부분은 영화 아바타의 줄거리입니다. 그래서 1막에서 보시면 주인공이 결핍이 하반신 불구로 살고 있는 해병대 출신의 퇴역 군인입니다. 근데 이제 수술할 돈이 없어요. 근데 아바타가 돼서 이제 판도라 행성의 나비족에 침투를 하면은 너에게 수술을 시켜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주인공이 움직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주인공이 이런저런 일을 하는데 좌절하고 위기를 계속 겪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결핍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자기 개인적인 결핍뿐만 아니라 세계 전체의 어떤 시스템의 문제 이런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깨닫게 되면서 더 큰 것들을 추구하게 됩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하는 단위로 이제 넓혀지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2막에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에 나비족의 일원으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이들이 생각보다 이제 침략, 파괴 대상이 아니라 같이 공존해야 된다는 어떤 파트너라는 것을 깨닫는 더 넓은 깨달음이 이루어지는 것이 2막입니다. 그래서 3막은 그 두 번째 얘가 품고 있는 꿈을 이뤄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내용이죠. 아주 처참하게 바닥까지 떨어집니다, 주인공이. 그리고 4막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이 자신의 꿈을 이루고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뿐만 아니라 조금 더 넓은 단위의 욕망을 이루어내는 과정, 이런 것을 이제 4막의 결말 부분으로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기승전결 구조인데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글을 쓰실 때 이제 플롯을 짜기가 조금 난감하다, 갑자기 어떻게 이야기를 복잡하게 짜라는 것이냐, 이것이 조금 복잡하실 때는 기존에 있었던 이야기의 패턴을 빌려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인류가 생긴 이래로 가장 많이 쓰여졌던 그 플롯의 패턴입니다. 영웅서사라고 하죠. 너무 많아서 이제 꼽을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이제 많은 이제 어떤 아이가 이제 어떤 조력자를 만나가지고, 이 해리포터도 영웅서사에 속하죠. 스타워즈 영웅서사에 속합니다. 그래서 요 단계별로 여러분이 어떤 내용들을 넣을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시면 인류가 오랫동안 활용하는 서사 패턴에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상세계입니다. 이 인물이 지내고 있는 이제 평범한 세계이고, 두 번째는 무슨 모험을 해라 라고 말합니다.
뭐 편지가 날라오던지 아니면 이제 자기가 속해 있는 어떤 집단이 위기에 빠지던지, 그래서 이제 모험을 해야 되는 이제 소명이 떨어집니다. 근데 보통 사람이 자기가 살고 있는 것을 떠나가지고 무슨 모험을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싫어요, 싫어요 하는 게 3단계입니다. 그런데 이제 떠나게 됩니다. 이제 어떤 결정적인 원인이 돼서. 그래서 이제 네 번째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스승과 만나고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합니다. 여섯 번째는 적이 나오고 시험이 나오고 조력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점점 이제 심각한 단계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렇게 힘든데 왜 해야 되지? 이런 이제 회의를 갖게 되는 단계가 7단계입니다. 그리고 8번에는 너무너무 시련이 막 겹쳐요. 그래서 정말로 때려치기 직전에 어떤 아홉 번째 보상을 받습니다. 누가 뭐 고마워한다든지, 내가 하는 이런 힘든 일이 어떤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한 단계가 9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상을 받게 되죠. 이제 끝까지 내려가서 고생 고생 끝에 뭔가를 받고 돌아옵니다. 자기가 살던 일상세계로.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자기 의미를 깨닫고 굉장히 부활하는 단계. 그리고 12번째는 완전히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그 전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훌륭한 인물? 이런 인물이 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12번이 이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런 이제 단계별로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 가지 이제 인물들과 상황들을 가지고서 만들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야기의 패턴을 이제 활용하는 방법 중에 이제 이를테면 재난물을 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재난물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는 뭐냐면 인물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재난이 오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쓰나미가 오는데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주인공이 사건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게 만들기 때문에 재난물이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물의 패턴은 첫 번째, 주인공 주변에서 이변이 일어나요. 뭐 쓰나미, 싱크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주인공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든 움직이게 됩니다. 뭐 자기가 적극적으로 이걸 해결하겠다라고 나서는 경우도 있지만 휘말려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제 3번에 이제 사태는 언제나 점점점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결말이겠죠. 뭐 이변 해결한다든지 이변이 자연스럽게 소멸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해결하지 못하는 슬픈 엔딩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패턴에 따라서 이야기를 만드시면 재난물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 보시면 이제 재난물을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재난물을 만드실 때 중요한 것은 재난의 종류입니다. 어떤 종류의 재앙이냐는 거죠. 자연적인 재앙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 몸이 뭐 변하거나 어떤 이상한 시험에 들게 하는 여러 가지 이변들을 모두 다 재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장물이 있습니다. 성장물은 주인공이 어떤 꿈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향해 이제 걷기 시작하는데 금방 이루어질 꿈이 아니겠죠. 그래서 도움을 받거나 난관을 극복하면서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그 처음에 품었던 꿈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는 것으로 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빌리 엘리어트라는 이제 영화 뮤지컬 이제 책으로 소설로 이제 유명한 작품인데요. 어떤 소년이 발레리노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 탄광 마을에서 다들 남자아이들이 축구하는 마당에 혼자 이 발레에 빠져요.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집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탄광촌은 폐쇄되게 됐고 집에 돈이 없고 자기를 이해해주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이 여러 가지 난관을 뚫고 이 아이가 한 걸음 한 걸음 꿈을 향해서 다가가는 이야기, 이것이 성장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장물을 쓰실 때 중요한 것은 주인공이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이 꿈이라는 것이 직업일 수도 있고요. 가족과 함께 살고 싶다 라든지 학교 최고의 미소녀와 사귀고 싶다, 이런 것도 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정을 하시면 그거에 따라 성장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맨스입니다. 그 두 사람이 우연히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여러 가지 장애물을 뛰어넘는 이야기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로맨스를 만들 때 이제 핵심이 되는 공식은 사랑의 장애물이 무엇일까입니다. 너의 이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장애물입니다. 이 둘이 다른 시간대를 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오해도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둘이 하나는 불의 요정, 하나는 얼음의 요정이면 둘이 만나기 정말 힘듭니다. 그 다음에 뭐 직업이라든지 뭐 국경, 나이, 뭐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친구하고 같은 여자를 좋아하면 이것도 그 엄청난 장애물이에요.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잘 만들어 주시면 로맨스 이야기가 잘 풀려나갑니다. 자, 재미있는 이야기의 조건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으로 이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를 여러 가지 이제 플롯을 짜는 방식을 통해서 구조를 잘 탄탄하게 만드시고요. 등장인물의 이제 색깔, 특색 이런 것들을 잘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반전이 굉장히 재미있죠. 예상 밖에 뒤통수를 치는 이야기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비극을 이용하면 되게 공감대를 형성하기 좋습니다. 괴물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납치된 딸입니다. 그 가족에 대한 애틋함. 근데 그 가족을 잃었죠. 사실은 마지막에 가족을 잃지만 그래도 다른 아이를 받아들인다라는 어떤 비극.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제 그 우리가 알만한 어떤 슬픔을 보여줌으로써 공감대 형성하는 것. 그 다음에 모두 다 알고 있는데 주인공만 모르는 이런 아이러니, 인생의 아이러니. 최선을 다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나쁜 결과를 얻어낸다라는 아이러니를 활용하는 것. 그 다음에 디테일입니다. 괴물의 디테일은 괴물이 뛰다가 미끄러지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laughs> 한강변이니까 그런 디테일들이 사실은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살려줍니다. 예, 이런 이제 그 스토리텔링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작품들을 읽어보시면 좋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이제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그 뭐 웹툰 만화를 보시면서 자꾸 이야기의 구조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들은 가능성이 많고 힘이 셉니다. 여러분이 부디 이제 여러분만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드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